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이번 소식은요. 일본이 실효 지배하고 있고 국제사회도 대체적으로 일본 영토로 보고 있는 센카쿠 열도에 무단 진입한 중국 군함이 센카쿠 열도 상공을 비행 중인 일본 항공기를 위협해서 쫓아낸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일본 열도가 들끓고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 대만의 분쟁 수역이지만 일본이 실효 지배하고 있는 센카쿠 열도에서 지난해 11월 중국 해군 호위함이 일본 항공기를 위협해서 쫓아냈다고 산케이 신문이 10월 27일 보도했습니다. 산케이는 일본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서 지난해 11월 센카쿠 열도 상공을 초계 비행 중이던 해상보안청 항공기가 중국 해군 호위함의 위협을 받았다라며 중국 해군 호위함은 일본 영해에 버젓이 들어와 우리는 중국 해군이다. 당신은 중국 영공을 불법 침입했다. 당장 나가라. 라는 경고 방송을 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 사건은 일본이 자국 영해로 발표한 해역 외곽인 접속 수역에 중국 군함이 접근하자 이를 감시하기 위해 해상보안청 항공기가 출동하면서 발생했는데요. 중국 군함은 일본 영해 외곽선에 머무르며 일본 항공기를 향해 영공 침범 경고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당시 일본 항공기는 비무장이었고 중국 호위함은 미사일로 무장한 상태였기 때문에 일본 항공기는 기수를 돌려 오키나와로 돌아갔는데요. 중국 군함이 일본 영해에 접근해서 자국 영공이라며 일본 항공기를 쫓아낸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와 관련해 일본 정부는 중국 당국에 중국의 일방적인 주장을 수용할 수 없으며 불법 행위를 강력하게 규탄한다 라는 입장을 전달했는데요. 중국은 이에 대해 어떠한 반응도 내놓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중국이 남의 나라 배타적 경제수역과 영해에 불법 침입해서 자신들의 영역이라는 주장을 내놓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닌데요. 최근 우리나라 이 동해에서도 중국 군함과 항공기들의 활동이 급격히 늘고 있는 만큼 우리도 중국의 해양 팽창에 대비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중국이 정말 세상 겁나는 거 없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죠. 센카쿠 열도, 물론 분쟁 수역입니다. 분쟁 지역입니다. 그런데 실효적 지배를 일본이 하고 있죠. 마치 우리가 일본과 독도와 지금 해상영토 분쟁을 하고 있지만 실효적 지배를 우리 대한민국이 하고 있는 그 상황하고 뭐 비슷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실효적 지배를 하고 있는 독도, 그리고 그 독도 인근에 우리 해경 삼봉호를 비롯한 해경 경비함들이 항상 초계를 하고 있죠. 그런데 갑자기 일본 군함이 들어왔고 그 일본 군함을 쫓아내기 위해서 들어간 우리 해경의 초계함을 향해서 일본 군함이 니들 우리 영공 침입해서 나가. 안 그러면 쏜다 라고 하면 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지금 그 상태하고 똑같은 상황을 지금 중국이 연출을 한 겁니다. 일본이 센카쿠 열도를 실효적 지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앞에 당연히 영해선을 설정을 해놓았죠. 그런데 중국이 그 접속 수역 속으로 이 군함이 들어왔고, 그리고 영해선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해상보안청, 즉 해경 초계기가 가서 이제 요격을 하려고 갔는데, 해경 초계기는 당연히 무장이 없죠. 해경이니까. 그런데 중국 군함은 미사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 미사일의 방공구역 안으로, 즉 미사일의 함대공 미사일의 사정권 안으로 일본 해상보안청의 초계기가 들어오니까 여기는 우리 중국 영공이다. 나가지 않으면 쏜다라고 한 겁니다. 그걸 반복해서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장이 없는 이 해경 해상보안청 초계기는 바로 이제 이탈을 했고, 이제 이렇게 된 것인데, 이거 우리가 뭐 그냥 뭐 일본하고 중국하고 그러든지 말든지 이게 아닙니다. 지금 이러한 행태를 일본에게까지 보인다고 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 정도는 언제든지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뭐 이어도, 지금 이어도에 우리가 사실 이제 물속에 있는 그 바위에다가 우리가 지금 과학기지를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여기에 지금 중국이 들어와서 얼마든지 이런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서해 마찬가지입니다. 서해 지금 한중 지금 잠정조치수역 그래가지고 정확하게 획정이 안 됐죠. 그런데 중국 주장은 뭐냐? 서해에 있는 이 대륙붕은 전부 황하에서 내려온, 이 대륙에서 내려온 퇴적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전부 이들 영해 빼고는 다 우리 거야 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 영해, 그러니까 육지로부터 20km 빼고는 전부 다 자기네들 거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게 중국입니다. 여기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우리 해경, 우리 해군, 우리 공군에게 마음대로 그냥 미사일 발사하듯이 화력 통제 레이더 딱 들이대고 할 수 있다. 일본에게도 하는데. 그리고 아까 제가 다른 소식에서도 보여드렸듯이 미국의 군사기지죠. 가데나 군사기지를 그대로 1대1 스케일로 만들어가지고 거기를 미사일로 타격하는 훈련한 것도 보여주고, 이런 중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야, 뭐 중국은 친하게 지내면 그러진 않아. 중국이 우리와 친하게 지냈을 때 우리를 항상 아름답게 대해줬습니까? 지난 5,000년 동안 우리가 중국에게 얼마나 많이 당했습니까? 그거 잊으면 안 됩니다. 중국은 결코 아름다운 높은 산이 아니다. 우리를 5,000년 동안 수탈하고 괴롭혀오고 했던 그런 나라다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과연 친미가 나쁜 것인지 친중이 좋은 것인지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